경기 시작 전 링에 등장한 무하마드 알리, 그리고 시합 직전인 마이크 타이슨에게 다가가 무엇인가를 속삭입니다. 그 후 타이슨은 바로 상대를 KO시켜버립니다. 오늘은 두 헤비급 레전드 복서 마이크 타이슨 그리고 래리 홈즈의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마이크 타이슨입니다. 85년 데뷔한 타이슨은 86년 트레버 허빅을 KO시키며 WBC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 후 타이슨은 헤비급 통합 챔피언 시리즈 토너먼트에 출전하여 헤비급 메이저 세계기구 통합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그 통합 타이틀 두 번째 방어전 상대로 래리 홈즈를 마주합니다. 73년 데뷔한 홈즈는 1978년 켄 노턴을 판정으로 이기고 WBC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하고 WBC 타이틀 8차 방어 성공, 그리고 80년에는 무하마드 알리를 이기며 WBC 그리고 더 링 통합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 통합 타이틀 12차 방어를 달성 중이었습니다. WBC 타이틀 8차 방어 그리고 통합 타이틀 12차 방어 도합 20차 방어 성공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홈즈는 타이슨과 경기 직전 마이클 스핑크스에게 두 번 연속 판정으로 지며 타이틀을 뺏깁니다. 그 후 홈즈는 은퇴를 발표합니다. 하지만 홈즈는 40억이 넘는 파이트 머니 제안을 받고 2년 뒤 마이크 타이슨과 복귀전을 가집니다. 이 경기를 둘러싸고 여러가지 말이 많았습니다. 그중 한 소문이 마이크 타이슨이 무하마드 알리의 복수를 위해 래리 홈즈의 경기를 강하게 원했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리가 경기장에 직접 등장해 타이슨에게 다가가 무엇인가를 속삭이는 이 장면은 그런 소문에 더욱 불을 지피게 되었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검은색 트렁크 타이슨, 하얀색의 홈즈입니다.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홈즈를 압박하는 타이슨, 클린치합니다. 타이슨 파고듭니다. 홈즈 앞손으로 타이슨 저지합니다. 잽 주고 바디 그리고 훅. 홈즈 아슬아슬했습니다. 와, 이번에 홈즈 어퍼컷 좋았습니다. 여기서 들어오는 거 어퍼로 올립니다. 2라운드 ducking 후 잽, 여기서 쑥 쑥 피하고 그대로 잽. 다시 한번 잽. 역시 타이슨 잽이 좋습니다. 엄청난 스피드와 탄력입니다. 타이슨 숙이고 바디, 그리고 다시 훅으로 올라갑니다. 탱크 같습니다. 와, 이번에 홈즈의 스트레이트, 타이슨 위험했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래리 홈즈. 다시 한번 홈즈의 원투 반격하는 타이슨. 경기 치열해집니다. 타이슨 레프트, 다시 레프트, 바디, 또 레프트. 힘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엄청난 압박입니다. 홈즈 클린치하며 저지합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3라운드 잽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역시 타이슨 잽 싸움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한 잽을 주고받습니다.
와, 이번에 홈즈의 더블 잽 좋았습니다. 이렇게 아웃복싱 해야죠. 그리고 들어오는 거 카운터 어퍼. 타이슨 위험했습니다. 이번에 타이슨의 원투, 하지만 홈즈 잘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러시, 하지만 홈즈 클린치로 잘 디펜스합니다. 홈즈 앞손으로 타이슨 저지합니다. 라이트까지 좋았고요. 클린치합니다. 와, 타이슨 라이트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레프트까지. 홈즈에겐 다행히 라운드 끝납니다. 마지막 여기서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숙이고 레프트까지 베리 홈즈를 살렸습니다. 4라운드. 와, 홈즈 시작하자마자 특유의 스텝 살리고 있습니다. 경쾌합니다. 래리 홈즈 잽 좋았습니다. 우와, 홈즈 원투, 타이슨의 카운터. 여기서 홈즈의 원투를 받고 타이슨 그대로 카운터 올라갑니다. 파고드는 타이슨 레프트 훅 숙이고 레프트, 다시 레프트. 홈즈가 옆으로 밀려나갑니다. 라이트 바디 주고 그대로 훅이 올라갑니다. 마이크 타이슨 잽 주고 라이트 훅. 우와, 이게 뭐죠? 홈즈 다운입니다. 래리 홈즈 다시 일어납니다. 단 한순간에 경기 분위기 뒤집어집니다. 이거 경기 진행 가능한가요? 아직 회복이 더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홈즈. 아, 마이크 타이슨 기회입니다. 달려듭니다. 레프트, 다시 레프트, 라이트, 다시 라이트. 홈즈 또 다운입니다. 아, 이거는 힘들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홈즈 일어납니다. 주심 카운트하고요. 경기 진행 가능할까요? 경기 다시 진행시킵니다. 타이슨 다가옵니다. 라이트, 레프트, 다시 라이트. 홈즈 가까스로 버티고 있습니다. 타이슨 계속 몰아갑니다. 와, 라이트, 다시 레프트, 바디 주고 네, 더블 라이트. 홈즈 다운입니다. 경기 끝납니다. 마이크 타이슨 세대 교체 성공합니다. 다운 장면 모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서 잽 주고 라이트 번개처럼 적중합니다. 두 번째, 레프트, 다시 레프트, 라이트, 그리고 여기서 이게 들어갑니다. 마지막 라이트 살짝 스치고 두 번째 게 적중합니다. 경기 끝납니다. 홈즈는 이 경기 후 무려 14년 더 선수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2002년 버터빈 선수와의 경기를 끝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타이슨은 홈즈와의 경기 후 5개월 뒤 마이클 스핑크스를 단 1라운드에 KO시키며 헤비급 전기구 통합 챔피언에 등극하며 헤비급을 천하 통일 전설적인 역사를 써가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
And that was the one.